저속노화라는 거는 그냥 마케팅의 문구라고 생각해요. 내 인생을 낭비하는 건 아닌가? 누구나 이런 생각하지. 그러다가 어느 시점이 되면 이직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발-, 발생이 돼요. 예를 들면 나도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나도 내가 원래 이 직종을 하고 싶지 않았지만, 그러니까 보통 이게 기득권이 너무 심하니까 개천에서 용날 일을 아예 안 만들잖아. 누가 보면 술 잘 먹는 줄 알겠어. 빈플렉스의 빈잔 채워. 아, 서초구랑 파리 십오 구랑 우정 기념 뭐 했구나. 테헤란이랑 서울 교환한 것처럼.
네, 또 파- 파리랑 인연이 깊으시잖아요.
별로.
술 마시고.
아, 이거 한 달에 한 번 하는 거 아니야?
맞아요.
근데 왜 이렇게 빨리, 응?
미리 촬영 잡아놓는 거.
아, 그래요? 오늘은 저희 서래오뎅
여기는 몇 번 오셨어요?
한, 여기 한 열 번 정도 온 것 같은데?
와.
근데 내가 여기 십 년 넘게 살았으니까 적게 온 거지. 난 여기서 일단 참치회랑, 아, 튀김. 튀김 맛있어.
여기서 근데 제가 저번에 말씀하시기로는 조금 더 많이 드신다고.
아니야, 아니야. 요즘, 요즘 급속노화 와가지고 많이 못 먹어. <laughs> 근데 지금 사람이 그래도 없다, 다행히. 빨리 바를 가야 돼요.
완전 유명해요.
막 기다려, 좀 있으면 금방 기다릴걸?
애주옥이랑 서래오뎅 중에는 우열을 가릴 수 있지.
그런 거 하지 맙시다. 에휴, 진짜. 어? 조장하고 그런 거 하지 맙시다, 진짜. 아, 배고프다. 나 점심을 안 먹었어. 술이 확 취할 것 같은데 어떡하지?
빈속에 찌르르.
어? 원래 술은 빈속이 제일 맛있잖아요. 보는 사람 다 공감할걸?
그 먹는 방식에 대해서 호평이 많았어요.
음. 호평?
네.
왜?
너무 좋다. 아, 네 명이 네 명.
아, 오뎅 하나 먹어야지. 배고픈데. 뭐, 아, 일단은 여기 왔으면은 생맥주 한잔 먹어야 돼. 아사히 기린.
아, 기린.
뭐, 따라서 기린 먹어보자. 일단은 참치회 하나, 모둠튀김 하나.
원래는 어떻게 드세요? 평소에?
회 먹고, 튀김 먹고, 떡볶이도 가끔 먹고, 해물떡볶이.
지금 반응이 제가 몇 개 읽어드리겠습니다.
음.
왜냐면 또,
주문할까요? 기린 세 잔 하고요. 참치회 하나 하고, 모둠튀김 하나. 일단 내가 어디 가서 누가 하도 술 부심을 해가지고 위스키를 원샷, 원샷, 원샷.
아, 죽을 때까지 한 거예요.
어. 아니, 그렇게 하면 먹어도 그냥 서로 가. 어. 그랬었지. 아니, 서래 오뎅 맞는데 오뎅은 먹어봐야 될 거 아니야. 응? 서래 오뎅. 골라 드세요.
네.
골라 드세요. 어느 거.
네. 저 제가 먹겠습니다.
음. 어우, 고맙습니다.
아,
그냥 주세요. 괜찮아요.
와,
음. 일본 느낌 나잖아, 일본.
네.
아유, 예, 아이고, 아이고.
근데 상처.
카메라 세 개 놓으니까 유별나다. 어? 무슨 진짜 방송국에서 예능 찍는 줄 알겠다. 편집, 편집하기도 귀찮으면서.
아, 아니, 저 엄청 기쁜 마음으로 해요, 편집.
<laughs> 됐어요. 근데, 어, 커플이 많더라고.
저 그럼 겨울에 오면 대박이겠네요. 네.
젊은 커플이 많더라고.
오뎅 몇 개 먹이면 안 비싸니까.
오늘 몇 개월 안 될 것 같은데? 왠 줄 알아요?
왜요?
근데 더 오픈돼 있잖아. 옆에 안주가 계속 배달되잖아. 그럼 뭐, 저 뭐야? 그럼 시켜야지. 긁히지, 긁히지.
네. 그 글라스로 먹는 그 방법이 배려 넘치신다.
아니, 근데 되게 합리적이지 않아요?
네. 저렇게 먹어야 오히려 덜 먹는다.
음. 왜냐면 자기가 자기가 먹은 걸 알거든?
네.
딱 자기, 왜냐면 세 명이면 한 병씩 시키면 되잖아. 근데 한 병씩 먹으면 내 지금 컨디션으로는 딱 적당한데, 정말 얘기가 깊어지면 한두 세 병이 더 시켜지지. 자연적으로.
그래야 얘기가 깊어지시는 편이세요.
정치 얘기? <laughs> 어?
주제를 제가 오십 개를 뽑아놨어요. 비난체월 한 십오 화까지 할 생각을 했는데, 첫 번째 주제는 저속노화 시대라고 하잖아요. 유튜브 컨텐츠 막 많이 나오잖아요. 저속노화의 뜻이 있으세요?
전혀 없어요. 왜냐면 나는 그런 컨텐츠를 안 보거든요.
네.
근데 저속노화라는 거는 그냥 마케팅의 문구라고 생각해요. 캐치프레이즈랑 똑같은 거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먹지 말라고 하잖아요, 오히려.
아니, 그렇게 얘기하면 담배 안 피, 안 피는 게 훨씬 낫지 않아요? 예를 들면.
담배 안 피고 콜라 먹으면 안 되고.
그게 훨씬 낫죠.
네.
근데 어떤 사람은 죽을 때까지 콜라 반 말아 먹어도 백 살까지 살아. 인생을 한번 끝났다가 다시 살아보는 사람들도 아닌데. 단지 추측하는 거잖아, 추측. 확률적으로 이게 더 저렇다.
논문이 있잖아요, 논문.
그러니까 논문이라는 것도 그냥 자기가 연구했는데 그냥 그게 절대적이진 않잖아, 사실.
그렇죠.
몇십 년 후에 그 논문이 깨질 수도 있고.
논문은 항상 정반합으로 계속 서로 깨니까.
그러지. 어. 논리적인 오류를 발견하려고 하고 막, 그죠? 그리고 이미, 이미 전 세대하고는 나이대별로 틀려. 지금 오십이랑 전 세대 오십이랑 틀리잖아, 완전히. 그러니까 그게 논리적으로 표현이 안 되지. 그러니까 저는 뭐 그냥 그렇게 너무 그런 거 신경 쓰, 너무 쓰면은 자기 삶을 가두는 거 아닌가? 어, 맞다.
와.
어, 고맙습니다.
어. 형 참치에 좀 드세요?
아, 전혀 안 먹어요. 전혀. 여기 오자마자 여기 이렇게 써 있어가지고 날 먹을수록 근육이 자꾸 빠지는데,
그래서 나이 들면 들수록 더 많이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이제 살다리 얇아지고 배만 나오는 거죠. 몇 살까지 사는 게 목표예요, 저속노화는?
저속노화는 누워있는 시간을 적게 만드는 게 목표래요.
음. 아니, 그게 누가 검증된 게 있어? 이렇게 살아봤더니 그건 없잖아요.
무슨 말인지 알죠? 트렌드가 얼마나, 얼마나 빨리 바뀌는데. 아니, 저속노화를 떠나서 그러면 우리가 먹는 게 다 잘못된 거예요. 이 채소 이런 것들은 땅에 박혀서 지구에 있는 철분이나 이런 성분들을 자기가 흡수하면서 그걸 잎으로 발현하잖아.
네. 네.
그걸 우리 인간이 먹는 거고. 그게 정상적이잖아.
네.
근데 지금은 식량이 어차피 돈을 벌어야 되니까 대량 생산하기 때문에 유전자 조작하고 뭐 뿌리고, 이거보다 잘못됐지 사실은.
뭘 뿌리? 네. 네. 맞아요.
맞잖아. 근데 그걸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잖아요. 자기 인생을 자기가 책임져야 된다는 전제 때문에 그래요. 내가 누굴, 누가 좋다고 그래서 따라했는데 결과론적으로 안 좋았어. 내가 책임지는 거잖아.
그럼 대표님은 몇 살까지 살고 싶으세요? 저는 백이십 살까지 살고 싶은데.
오늘, 오늘, 오늘 신문에 연명치료 안 하겠다고 서명한 사람이 삼백만 명이래, 우리나라에. 몇 살까지 살고 싶으세요? 이거는 사실은 되게 의미 없는 질문이지. 내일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야, 소스가 있구나.
어?
와.
이건 내가 먹어야겠다. 내가 이거 먹으려고 시키는 거거든?
고추요?
어.
그냥 고추예요?
어.
어.
모둠찜을 시키면 하나밖에 안 나와.
그러면 형님이 계셔도 드시나요?
먹어야지.
고추튀김.
먹어야지.
아.
쓱 먹으면 되지.
남자들한테는 고추튀김 인기가 없으니까.
응. 근데 내 느낌, 내 느낌은 저속노화가 너무 트렌드야, 트렌드. 어?
요즘 이게 진짜 화두인데요. 언제가 이직 타이밍인가?
아, 존나 어려운 문제인데. 그러니까 내가 다닐 때랑 지금이랑 완전 틀려가지고, 또 이거 내가 다닐 때랑 또 나 윗세대가 다닐 때랑 또 틀리거든?
네.
그러니까 윗세대가 다니는 거는 무조건 평생 직장. 그래서 이제 보통 정년 퇴임하면 약간 상실감이 많다고 그래야 되나? 근데 나 때만 해도 평생 직장은 아닌 것 같고,
대표님 몇 번 이직하셨어요?
학교 졸업하고 그냥 다른, 전혀 다른 직업까지 했으면은 네, 네 회사 다녔어, 네 회사. 나는 근데 그 많은 이직을 네 번 했으면 그거를 스물일곱, 여덟 살 그 사이에 네 번 한 거야.
적은 편이네요. 그리고 쭉 다니신 거예요?
응.
이직하고 싶지 않으셨어요?
유혹이 많았지.
참은 동기가 어떻게 됐어요?
게을러서.
아, 더 어려운 데로 이동하고.
근데, 근데 이게 되게 어려운 얘기, 어려운 얘기인데, 왜냐면 또 직군들이 틀려지니까 요즘에는 내가 일할 때랑 뭐라고 얘기를 못 하겠다.
네.
근데 내가 일했을 때는 그래도 한 군데 좀 있어야지 뭔가가 결과물이 나오는. 그러니까 나는 그냥 앉아서 그냥 월급 받는 건 아니었으니까 결과물이 나오려면 좀 한 군데 좀 있어줘야지. 최소 뭐 삼 년에서.
요즘은 근속 기간이 평균 뭐 이 년 막 이렇대요.
내가 한 팔 년 전에 삼성전자가 한 칠 년이었다고 들었거든? 어, 맞다, 맞다, 맞다.
이게 뭐예요?
떡볶이.
떡볶이.
대표님 이거 드실 거였어요?
이거, 이거 저거 거기다 놔둬. 어, 이거 한 잔 빨리 빨리 먹어, 누가.
미쳤네.
아니, 아니, 소주. 처음처럼이랑 글라스 하나만 주세요.
대박. 저게 이제 저속노화에 굉장히 위배되는 음식이거든요.
양배추 있어서 괜찮아요.
고맙습니다. 어, 누가 보면 술 잘 먹는 줄 알겠어.
그런 오해를 하시더라고요.
이 끝인데 이게. 아니 보통, 보통 짠할 때 자기도 손 윗사람을 짠할 때는 이렇게 밑, 밑으로 하거든.
네. 아,
근데 갑자기 위로 하고 나 깜짝 놀랐어 지금.
아, 제가 카메라 너무 신경 다 다시 한번, 한번, 한번 다 기회를, 기회를 주세요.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아니야, 괜찮아. 아니야. 아니 지금 자, 본 적이 자주 나- 잘 나왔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진짜 진짜.
카메라를 들고 있으면.
알았어, 알았어. 아유, 그냥 판단은 시청자가 하니까.
아, 저 외동아들 진짜 있거든요.
아, 외동아들이구나. 아니 그냥 각자 먹어요, 집에서. 응? 영상통화로.
네. 그래도 요즘 시대에 이십 대들에게, 이십, 삼십 대에게 이직 타이밍은 이때인 것 같다라고 추측을 해보시자면,
아니 근데 이 타이밍이 사람마다 틀린 거라서. 근데 사실은 그리고 이직을 잘했는지 어쨌는지는 결과론적인 얘기예요. 몇 년 지나본 다음에 아는 거잖아.
친한 동생이 물어봤다고 가정을 하시면
근데 그렇게 물어보면 다니라고 그러지. 왜냐면 이유가 그냥 다니기 싫은 거잖아.
그런 거 말고 막 더 막 더 잘하고 싶고 물경력 되기 싫고
음. 물경력 안 된다는 보장을 누가 해요?
못하죠.
결과론적인 얘기야. 내가 잘 좋은 데 다니고 있는 건가? 내 인생을 낭비하는 건 아닌가? 누구나 이런 생각하지. 그러다가 어느 시점이 되면 이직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발, 발생이 돼요. 나이 때문에. 요즘에 에이아이 시대인데 사십 대 되면 쉽지 않아요. 이직이. 자기 특별히 기술, 기술이 있지 않으면. 그래서 자영업이 우리나라 제일 많잖아. 뭐랑 똑같냐면요, 내가 군대 제대하고 나서 막 놀았을 거 아니야. 근데 그때 심정으로는 아, 제대하면 막 뭔가 잘 될 것 같고 막 그래. 막연하게. 우리 아버지가 얘기했지. 제대하면 너 뭐 세상이 다 네 맘대로 될 줄 아냐. 그 말이 맞지. 그러니까 내가 회사 족같다 그래서 때려쳐 나와서 자영업 하면 마음대로 될 것 같.
저 지옥이죠.
자영업 해봐야 돼 그냥. 월급 받는 게 제일 좋죠 사실.
그럼 요약을 하면 버텨라.
아니 근데 무작정 버텨는 아닌데, 내가 이제 뭔가 나, 나는 내가 싫어하는 게 성공담 같은 건데, 왜냐면 그게 안 맞잖아. 나 때랑 그들 때랑은 안 맞아요. 성공담이라는 건 내 생각에는 나를 일깨워 주는 정도. 아 그래 나도 좀 이렇게 해보자, 이거면 난 맞다고 생각해. 야, 나 이거 떡볶이 오랜만에 먹는데 맛있네. 아, 꼬치. 꼬치 먹어야지. 저희 꼬치, 모든, 모든 꼬치 하나 주실래요?
갓생이란 말 들어보셨죠? 한때 자기개발에 미쳤다가 요즘은 좀 주춤하고 있거든요. 자기개발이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음.
자기개발 이십, 삼십 대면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쉴 때 쉬어라 뭐 이런.
아니 근데 자기 개발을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지. 그러니까 어, 어, 이렇게 트렌드, 어, 저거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러면 쫓아가다가 끝나는 건데 뭐. 자기가 봤을 때 뭐 한두 가지 정도는 꼭 한 십 년, 이십 년 후에도 필요할 것 같다 그러면 하는 거지.
예를 들면 중국어 배워놓는 그런
그럴 수 있는데 그것도 되게 트렌드가 봐보세요. 자유자재로 하면 좋지만 점점 더 하나로 가잖아.
맞아요.
중국어 그냥 얘기하면 되잖아. 야, 뭐 밥 먹었냐? 그러면 중국어로 들어야. 자기 기준에서 자기 주관적으로 필요한 게 있다면 한두 가지는 해야죠. 왜냐면 삶이라는 게 가만히 있으면 뒤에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죠? 강에서 내가 노를 안 잡고 가만히 있잖아.
뒤로 가요.
한 시간 뒤에 저 뒤에가 있어. 그거예요, 삶이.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뭔가를 하는 거지. 그게 이제 그 많은 모든 뭔가가 노젓는 행위가 뭐 자기 개발일 수도 있고, 투자일 수도 있고, 뭐 이직일 수도 있고. 아, 근데 진지한 얘기 할 필요 없는데.
아니었으면 다시 돌아가면 하고 싶은 자기 개발 있어요.
근데 이제 이미 끝난 일은 잊어버려야 돼. 뭔지 알죠? 이미 끝난 일을 달고 있으면 안 되고. 나는 이게 나오면은 난 다 빼, 그냥. 다 빼.
이게 이제 남자 방식.
어, 난 다 빼거든. 나 엊그저께 할리 보러 갔었는데. 로드 글라이드 씨비오 스페, 씨비오 그 뭐지?
네, 그거.
와, 씨발, 팔천오백이야. 와, 미쳤네.
와,
아니, 무슨 차값이야. 오토바이가. 아니, 엠투 가격이야, 엠투.
아니,
그건 아니시죠.
어? 비싸지.
할인 없어요, 거기 지금?
프로가 내고 삼십육 개월 무이자.
와.
에? 등록비? 크레딧 얼마 주고. 근데 현금으로 사도 그 무이자 해주는 이자 지원금은 안 해준대. 아, 한 명 더 시켜야 되나? 아.
친구들과의 수입 차이 어떻게 받아들여야
어, 그거 뭐 되게 애매한 문제네.
더 양극화가 심해져가지고 기업 간에.
근데 이게 전제 조건이 좀 있는데, 정기적으로 만나거나 뭐.
그쵸? 정기적으로 만나는데
그럼 일단은 그 수입이 노-, 높아진 애가 재수없는 멘트를 좀 삼가해야 되고. 아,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어. 이거 내가 아무리 이렇게 얘기해도 이건 되게 현실과 좀 떨어진 얘기인데, 있거나 성공한 애들은 재수없는 멘트를 하게 돼. 세 시간 정도 같이 있으면.
조언 뭐 이런.
어, 야, 씨, 야, 너 아직도 그러고 사니?
처음엔 안 하지.
뭐 이러면서 뭐, 뭔지 알잖아. 어? 재수없잖아, 사실. 야, 내가 살게, 내가 살게 막 이러잖아. 어? 나는 엠빵을 추천합니다.
그- 근데 이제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엠빵.
비슷한 내가 낼 수 있는 엠빵인 식당을 가면 하는데 이게 점점 좀 이렇게
음. 아니, 근데 그러면 이거지. 그 톡, 단톡이 있을 거 아니야. 뭐, 갑자기 뭐, 뭐, 시그니에 무슨 레스토랑 간다. 야, 난 다음에 갈게, 그냥. 아니, 그냥, 그럴 수 있잖아. 아니, 야, 그럼 너무 비싸지 않냐? 그럼 난 이번에 빠질게. <laughs>
예를 들어 저희 딱 저 서른이니까 이제 차를 막 살, 살 때잖아요.
어.
근데 이제 술 먹는다 그러면 돈이 좀 있는 친구는 자차를 붕 끌고 와가지고 나 대리할게 이러면 거기서부터 이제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끌고 와.
그치. 보통 그럴 나이니까. 그럴 나이니까. 거기서 긁히지. 어, 그지, 그지, 그지.
나 대리하려고.
아니 그거 대리보다 카카오 블랙 타고 가는 게 세련이야. <laughs> 내가 봤을 때.
세상에 제일 좋은 게요, 남이 운전한 차 타는 거야.
어, 맞아.
그런 생각을 하면 되지. 아, 제가 저거 이 년은 가야 될 텐데.
아, 리스를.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갑자기 음주 걸리고.
아,
그런 애들이 음주 걸려, 걸릴 확률이 좀 있어.
아,
아, 왜냐면 과시해야 되니까.
맞아요.
뭔지 알죠? 자기가 운이 되게 좋다고 생각하고.
맞아요.
<laughs> 어?
저 항상 있죠, 그런
자기는 슈퍼맨이라고 생각하고. 아니, 왜냐면 그때는 우리가 사회 초년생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런 비교가 너무 자연스러운 거예요. 예를 들면 나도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나도 내가 원래 이 직종을 하고 싶지 않았지만 다른 직종에 있는 애를 물어보면 그때 했던 얘기 중에 하나가 야, 그 지금 너네 초봉이 얼마야? 이런 얘기 서로. 그 나는 전문대 나, 전문대 나왔거든요. 근데 반연제 편입하거나 그런 친구들 보면은, 아니면 그냥 반연제 가는 친구들 보면은 당시에 연봉이 한 삼천 후반, 사천? 그런 얘기 많이 하지. 왜냐면 전문대 나왔을 때 같은 직종으로 들어갔을 때 이천이 안 됐거든. 그러니까 저, 총 연봉이. 걔는 삼천 넘었고 나는 이천이 안 됐지.
그러면 인정해주고 참는 거예요?
기억이 안 나요. 안 만났나? <laughs> 아니, 근데 그런 걸 떠나서 그 나이 때는 차로 이렇게 많이 긁히는 경우가 많아.
차, 차. 차가 문제예요, 남자는.
어, 어. 아니, 학교 다닐 때도 차 갖고 다니는 애들 있잖아.
아, 있죠.
대학교 다닐 때도. 집이 어디냐 서로 물어본대, 애들이.
아, 물어보죠.
같은 동인데, 같은 동, 동인데도 뭐 어느 아파트냐에 따라서 지네끼리 다니고 막 이러잖아.
주상복합 인제 아파트 빌라.
맞아요.
아니, 그것도 이해는 되는데, 근데 이제 내가 요즘에 나도 그런 생각은 전혀 안 해봤는데, 최근 한 십 년 정도에서 십오 년 사이에 느-, 이제, 그 이제 자라왔던, 그러니까 삼십 대나 겪어왔던 사람들 보니까 한 방에 올라오고 싶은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지금 그게 문제래요.
지금도.
네.
과정 없이.
맞아요. 금융자산이랑 막 이런 거.
그러니까 한 방에. 그러니까 막, 막 일확천금 막 이런 게 너무 많아.
저 그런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진짜.
막 지금 제 나이 때는 아예 희망이 없으니까 모아서는 집을 살 수가 없다고 느끼니까 일확천금을 노리는 건데, 옛날에는 막 돈 모아서 집 살 수 있고 막 그런 게 좀 있었잖아요.
어, 음, 어, 어. 근데 꼭 그렇지만은 않았는데, 근데 이 정도는 아니었지.
그러니까
근데, 아유, 좀 안타깝긴 한데, 그러니까 보통 이게 기득권이 너무 심하니까 개천에서 용날 일을 아예 안 만들잖아. 그게 문제지.
개천에서 용이 안 나온다.
아니, 그런 일을, 그런 확률을 많이 죽여버렸잖아. 내가 윗사람이야? 똑똑한 애가 있어? 얘를 관리를 뭐하러 해? 나만, 나만 몇 살까지 다니면 되는데. 예를 들면. 여기는 우리나라는 연봉제, 호봉제잖아, 호봉제. 그러니까 몇 년 됐냐, 뭐 이런 거.
아,
그러니까 내 밑에 유능한 애가 있어서 어떤 성과를 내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야. 나는 저, 나는 사실은 모든 게 자연의 섭리라고 생각하거든요. 우리가 뭐 지금 뭐 이, 이 짧은 시간으로 요 이슈에 대해서는 아, 이거 안타깝고 이러지만 크게 넓은 범주로 봤을 때는 자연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우리가 안 달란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이런 과정을 겪고 했을 때 다시 뭐 없어지고 다시 살아나고 자연적으로.
애달파서 된 일이 아니야. 왜냐면 인간이라는 거는 이, 이 아주 큰 지구의 역사, 오랜 역사 중에서 먼지도 안 되는 라이프 사이클이 먼지도 안 되는 거야.
네. 공룡보다도 덜 살았으니까.
아니, 그러니까 끝. 근데 그 안에 이렇게 끝나는 그 존재인데 그 안에 또 디테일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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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테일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우리가 말하는 우리한테 의미가 있는 거지. 그래서 자연적으로 해결될 것이다. 왜냐면 이제 내 삶에 집중하자. 그래서 저속노화도 얘기 안 하는 거야. 철학적으로 행복을 추구하지만 그 행복이라는 게 천국 같은 게 아니고 그냥 이 순간순간인 게, 인 존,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하거든. 내가 얼마를 모아야지 천국이 아니라 모으는 과정 중에 천국이 있다는 얘기예요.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 회원 전용으로 해야 되는데. 아, 근데 이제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누가 무슨 얘기를 하거나 어떤 강연을 듣거나 했을 때 나를 한번 성찰해보는 그거만, 그걸로 그게 된 거야. 교육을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영상을 보거나 어떤 누구의 말을 들었을 때, 아, 나는 성찰해보는 거. 성찰해서 내 인생이 바뀌고 이런 게 아니고 성찰해보는 거. 나 씨발 아침에 맨날 이래도 되나? 뭐 이런 성찰. 그게 교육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나 오늘 너무 깊은 얘기했는데, 이거. 음. 다음에는 어디, 예상 어디 하세요?
다음에 또 대표님이 좋아하시는.
아니 근데 원래는 저희 저기 그 포차 있잖아요.
아,
한신포차. 한신포차. 근데 거기는 월화가 거기 월화가 안 돼서 아니야.
한신이 아니라, 그거 한신 맞아? 한신 치킨일걸?
네. 서울로 국한하지 않아도.
음.
지방도 가서 또 한 편 찍으러 가. 아니 부산 밀면도 한번 해봐야 돼요.
야, 밀면, 밀면을 하루에 세 끼 먹기 쉽지 않은데. 아니, 백두대간 투어도 괜찮고, 나는. 오토바이로 만약에.
백두대간.
아, 제가 면허가 없어가지고.
그럼 걸어와요.
네? 추천하세요?
어, 추천이지, 무조건. 근데 어쨌든, 커플로. 커플로. 여기 몇 년 됐는지 한번 검색해 보세요. 서래오뎅.
한 십 년 버텼나?
무슨 소리야. 한 삼십, 삼십 년 됐을걸?
엄청 오래된 거.
뭐야?
어쨌든 다음에는 또 다른 장소로. 한신포차도 괜찮다. 한신?
왜?